안녕하세요. 이수건설 건축영업팀 권진환 과장입니다. 브라운스톤이라고 아시죠? 저희 팀은 그 브라운스톤 브랜드를 사용하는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 쪽을 담당하는 것은 아니고요. 저희는 그 이외의 건축공사 전반에 대한 입찰 수주를 맡고 있습니다. 관공서나 정부 등에서 발주하는 학교, 기숙사, 공공아파트 등과 민간에서 일반 오피스나 병원 같은 건물들의 수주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민간 투자 사업과 기술 제안, 민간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업 담당제로 보통 한 프로젝트가 생기면 담당자가 그 프로젝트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맡아서 하게 됩니다. 우선은 입찰 정보 수집과 제안서 작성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선정이 되면 관련된 계약과 전체적인 진행 상황에 대한 사업 관리까지 다 합니다. 영업에서 가장 필요한 건 사람들하고의 친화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처음 영업을 담당하게 됐을 때 숫기가 좀 없었어요. 그래서 참 고생을 많이 했는데 결국엔 사람이더라고요, 영업이란 건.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건 모든 부서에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난 이 일만 할 거야, 난 저런 일은 못해, 그런 마인드는 좀 없애시고 최대한 오픈 마인드로 많은 경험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회사가 수주하는 민간 투자 사업이나 정부 사업은 규모가 크고 수익률이 아주 좋은 건 아니거든요. 우리 이수건설 같은 중견기업은 수주할 수 있는 사업 규모는 100억에서 300, 400억 사이입니다. 하지만 주택 경기가 안 좋아지고 회사가 어려운 시기를 지날 때 최소한 회사가 굴러갈 수 있는 매출을 유지를 시켜주는 역할을 톡톡히 했던 것 같습니다. 1년에 10개, 20개씩 수주할 때도 있었어요. 그땐 정말 진짜 일을 하는 것 같고 성과도 보이고 정신없이 참 신나게 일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저희 팀이 민간 투자 사업이나 기술 제안 사업 같은 프로젝트를 추진하면 프로젝트당 한 3, 4개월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담당자뿐만 아니라 팀원 또는 유관부서까지 하나가 돼서 주말이 없이 거의 매일 야근을 하게 되는데요. 거의 프로젝트 막바지에는 체력도 고갈되고 신경도 날카로워져서 정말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고생해서 앞에 이야기한 것처럼 수주를 성공하면 정말 최고의 기분을 느끼지만 실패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동안 고생과 노력이 물거품이 될 때 정말 힘들죠. 그동안 같이 고생한 직원들한테도 죄송하고.
네, 지금 이수건설은 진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다소 어려운 적도 있었지만 잘 극복해냈다고 생각하고요. 직원들 전체가 회사를 다시 한번 도약시켜보자는 의지가 정말 강합니다. 어려운 점이 분명 많겠지만 저는 이수건설이 충분히 다시 한번 도약해서 그룹의 버팀목이 되는 그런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게 도전은 계속하는 힘인 것 같습니다. 어떤 어려움과 예측 불가능한 일이 닥쳐도 그만두지 않고 계속하는 거, 멈추지 않는 거. 그러다 보면 새로운 기회는 반드시 다시 올 거라고 믿습니다.